Get the Harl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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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the Harley.
Just buy both. Just give one to me.
Yeah, there you go. I like that.
<laughs> 아니면 굉장히 전략적인 제꿍이었어요. For 5 years. Finally. Oh my goodness.
구독, 좋아요.
아, 저 오늘은 저스틴 형.
완전 brand new Road Glider 타다가
네, 완전 쌍남자예요.
여기서 이렇게 턴하는데 쿵 떨어졌어 그냥.
네. 아니, 제꿍을 한다고 바이크를 사는 쌍남자 저스틴 형. 제꿍의 대가는 바이크 한 대입니다. 바이크 많이 와 있다. 이거가 2025년 완전 새 차인데요?
이거 울트라 이게.
자, 신차가 32,849불. Hello.
구독, 좋아요.
I heard that he tipped over his bike or something. Were you there for that? He's been looking to get a Harley like since, I don't know, 2020 or something. Finally, it's time. I gotta put him on video.
Yeah, why not?
There's another one, James Lee. He just got a Road Glide here.
I know James Lee.
Oh, you know James Lee.
You gonna upgrade to one of the newer bikes anytime soon, you think?
You know what? I'm thinking about it, but I'm too attached to my ride for now, so I don't want to let it go just yet.
Yeah, I feel that. Definitely, some people don't think there's sentimental value to motor, or like, but I think there is.
Yeah. Oh, yeah. Oh, definitely. Wheeling and dealing. I don't know what are you trying to...
I know. Don't worry about it. It's honestly like you're.
<laughs> Just buy both. Just give one to me.
Yeah, there you go. I like that.
<laughs>
이거. 이게 있으면 박스를 붙였다 뺐다 할 수가 있어.
아, 그쵸, 그쵸. 이건 근데 싸요, 되게.
이게 180불이야.
아니, 근데 저는 <laughs> 근데 fog light 형이 살 거예요?
아니, 얘가 해주는 거야.
전부 다요? 아, 드디어 형이 마음을 정하셨나? 아, 진짜 역시 쌍남자예요. 제꿍 한번 하고는 다시 와서 책임감 있게 딱 바이크를 사시는 이 클래스. 아니면 굉장히 전략적인 제꿍이었어요.
Credit check-up하고 이제 마음의 결정을 해야지.
네.
<laughs> 근데 이게 중고는 이자가 비싸더라고.
<laughs> 네. 많이 차이 나요? 중고?
한 2% 3% 차이 난대.
2% 3%요? 꽤 나네요.
근데 이거 내가 살라 그랬던 거야.
네. 업그레이드 다 된.
이거 stage 1이고, 이것도 했어. 다 됐어.
와, 좋네.
이거. 괜찮은 거야, 이것도 deal이.
이게 2024년도 1200마일밖에 안 뛰었는데 23,000불이면은, 아, deal은 좋은데 약간 요런 게 있구나.
그치? 4년에 1200마일. 근데 이게 망고였어. 네 생각은 어때? 이게 나은 것 같아? 저게 나은 것 같아?
아니요, 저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보니까 이거가 약간 wear and tear가 좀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래?
아무래도 1200마일 뛴 거 치고는 울트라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요즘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가격만 맞으면 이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네. 근데 보면은 지금 저기 그냥 regular 스글하고 이 울트라하고 차이가 2,000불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근데 들어가 있는 파트가 이 울트라에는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 heated grip도 들어가 있고 일단 fog light도 그냥 해준다고 했고 당연히 touring 패키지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bracket에 레일 같은 것도 다 있고 앞에 레일도 있고 여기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장착돼서 나오는 게. 그래서 2,000불이라면은 할리 정품으로만 하면은 거의 한 4,000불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고요. 뭐 정품이 아닌 거로 이것저것 구매한다고 해도 2,000불 정도면은, 아, 이것도 있구나. Lower도 따라 나와요. 이거는. 저건 lower도 없고.
제 생각에는 울트라로 가시는 게 아무래도 나을 것 같습니다.
Another extra $1,000.
For color? Very nice color though. 아, 오.
34,000불 정도 하는 거야.
색깔 때문에 1,000불을 더 받는구나. 이거는 3만 불밖에 안 하네. 밖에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컬러만 6,000불이래.
Well, part of it is this part.
이제 hand painting, right? Hand painting looks like.
그러네. 이거 CVO 121.
Wow. How much?
와, 이거 얼마예요 이거?
50, 20, 20, 20.
Legendary Orange. 5만 불만 있으시면 이거 사시면 됩니다. 형 갑자기 이거 사는 거 아니에요? CVO로?
아, that's too much. Just one today.
That's what I'm saying.
<laughs> Just one today.
I said just buy two.
이것도 CVO네.
CVO 46,000불. 4,000불 차이가 나네요. 이거랑 저거랑. 멋있어요 이거.
이걸 살까?
1,000불을 더 줘서 이거를 멋있어요.
이것도 멋있지 않냐, 근데? 진짜 할리 같아, 이건.
예. 1,000불을 더 더해서 이거를 사시는 것도.
아, 근데 약간 나는 블랙이 좋긴 해. 약간 old.
근데 저 같으면 블랙 할 거예요. 아니 멋은 있는데 그냥 타고 막 다니기에는 블랙이 좀 간지가 나기는 해요. 가끔 타면 좋은데 계속 타고 나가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나도 그래서 블랙을 사는 거야.
예.
너는 어떤 게 더 나아?
저는 지금 스글이 있으니까 사면은 나중에 로그를 살 건데 지금은 스글이 좋아요.
어. 그래?
예.
개인적 취향인 것 같아, 그거는.
정말 개인 취향이에요.
어.
예.
나는 근데 옛날부터 난 스글이 사고 싶었거든.
저도 스글 타는 입장에서 스글 강추.
음. 근데 다들 스글 살라 그러니까 다들 로그를 사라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왜 로그를 사냐고.
아니 근데 자기가 원하는 거 안 사면 나중에 후회해요 진짜.
그러니까.
결정하신 거예요 그러면?
나는 그냥 울트라 갈래.
아, 형.
아저씨.
아, 드디어 드디어. 우리는 지금 deal을 하다가 약간 막혀서 점심을 먹고 왔어요. 따끈한 베트남 쌀국수 하나 먹고 왔습니다. 이제 좀 생각을 해본 결과 저스틴 형님이 드디어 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다시 매장으로 향하고 있어요. 아, 형 준비되셨어요? 당당한 걸음, 당당한 발걸음 드디어 사러 갑니다. <laughs> 아, 형 축하드려요. 드디어 이게 한 5년은 된 것 같아요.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 아, 신형 2025년 울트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얘입니다. 얘. 저스틴 형의 바이크가 됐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 신차를 살 때는 그 벨을 사줘야 돼요. Guardian bell을 사러. Guardian bell. 자, 이게 남이 꼭 사줘야 되는데 뭐가 사는 이유가 여러 가지를 들었는데 이제 바이크를 타면서 땅에 있는 안 좋은 기운들을 샥 빨아들이라고 가장 낮은 곳에다가 달아줘야 합니다. 아, 종류가 많습니다. 뭘 살까요? 아, 검은색이니까 검은색 사야 되겠다. 와, 이거 멋있다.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The black one. This is the black one right there.
It's thinking about it.
<laughs>
It's Saturday. It's napping.
Doesn't want to work.
Nope. It's raining.
<laughs>
Yeah, this is Justin.
That's on the house?
How are you?
He's buying a Street Glide Ultra from us.
Wow.
What year? Sweet. I said buy them all. I like every color.
<laughs> 이 중에서 티셔츠 하나를 주네요.
Yeah, this is the back.
아, 지금 저스틴 형 얼굴 보세요.
Let me have it. I'll print it out.
정신이 없어요.
어떤 거
형 너무 행복하지 않으세요? 오, 그것도 멋있고 색깔이 멋있네요.
이거 멋있네? 이거 괜찮지?
형 처음에 보신 거 멋있어요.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할리 같아요. 요거.
좀 baggy한데?
좀 baggy하네. 괜찮아요. 살 찌우면 돼요.
어, 아니, 근데
<laughs> 자, 여기 이제 parts에 와서 자, 한번 사면은 이렇게 처음에 merchandise를 주고요. 그 다음에는 파트로 와가지고 이렇게 다 소개를 시켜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비스에서 와서 다 얘기를 해주고 이게 지금 절차입니다. 저는 가서 벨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바이크 tradition이 벨을 달아야 돼요. 근데 누가 신차를 사면은 자기 자신이 하면 안 되고요. 꼭 남이 달아줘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 사가지고 다는 그런 행위는 하면 안 돼요. 블랙에 맞는 블랙 멋있죠. 이거를 달아야 되는데 사실 이거 다는 위치도 바이크에서 가장 낮은 곳에 달아야 한다고 합니다. 무슨 이런 페어링 같은 게 있네요, 여기는. 원래 여기다 달으려고 했는데 페어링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 다는 게 좋을까 보자. I'm trying to find the lowest point to hang this, but there's a little fairing on this <laughs> newer bikes.
Yeah.
So I was gonna do it here, but this, yeah.
What I usually hang is underneath here, right here, the bracket.
Oh, this bracket, right there, like this.
Yeah, kind of let it hang. Yeah, right there.
Okay, that's a good suggestion.
Yeah.
Thank you.
Yeah.
Because I mean, typically, I don't think I have this one.
That's a new, new, new feature.
<laughs> New one. 보이나요, 여기? 여기다 달겠습니다. 줄이 짧아서 안 되는 것 같아. 된다, 된다. 달았습니다. 야, 멋있다. Black on black. How do you feel? 아, congrats, congrats.
Yeah.
아, 형.
He asked me so long. Hey, get the Harley, get the Harley.
아, for 5 years. Finally. Oh my goodness. 글락이 들어간다네요. 총은 몸에 지녀야죠. 아, 제임스 형님도 여기서 사셨는데요. 며칠 전에 이 흰색 사셨습니다. 아, 벌써 임시번호판 다 달았네.
It's not a while ago.
<laughs> 진짜 여기 와가지고 지금 우리 로드 타이거 bro 두 분께서 벌써 두 대를 그냥 한 일주일 만에 팔아줬어요.
Yeah.
제임스 형님도 이제 오셔서 이제 가져가셔야죠. 날씨 좀 풀리고 하면. 지금 보니까 제임스 형님 바이크가 저기 서 있는데 가디언 벨이 없어요. 아, 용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제임스 형님 가디언 벨도 사러 갑니다. 자, 아까 그 분 어디 계시나?
I gotta get one more. I just realized James's bike is there. This one right here, black one. 자, 제임스 형님 거 똑같아요. 자, 제임스 형님 거 바이크에도 벨을 달겠습니다. 으아, 달기도 힘드네. 여기다 달아볼게요. 여기. 또 한번 해봤다고. 짠. 자, 제임스 형님 바이크에도 Guardian bell이 달렸습니다. 오, 이거 멋있다, 이거 바이크. Guardian bell 좋아요. 자, 형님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제일 마지막 단계 payment 뭐 이런 거 이제 다 정리하면 이제 이 바이크는 형님의 바이크가 됩니다. 저스틴 형 기다리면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왔는데요. 아까 챕터들 모인 데서 도너츠가 남은 것 같습니다. 아, 당기네. 하나 먹을까? 하나를 먹어야 되겠어. 방금 점심 먹었는데 먹고 싶네. 하나를 잡아서 먹어야죠. 와, 이거 도너츠 좀 먹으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점심 먹어서 배가 좀 부른데 눈앞에 이게 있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네요. 아, 얼마나 좋을까, 저스틴 형. 그래서 미국에서 할리 사는 방법은 이래요. 약간 좀 간접적으로 보여드리긴 했는데 막 이렇게 어렵진 않고요. 그냥 와서 좋은 바이크 있다 그러면 네고하고 그리고 그냥 사면 됩니다. 그리고 그날 그냥 가져가면 됩니다. 간단하죠? 할리를 사게 되면은 꼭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습니다. 벨을 울려야죠. 자, 여기 벨이 있는데 직원들이 쫙 서요. 예, 직원들이 서가지고 다 악수를 하면서 축하를 해줍니다. 오, you're turning it on? Make it loud? 오, 이거 바이크까지 앞에 대령을 해주네요. <laughs> Nice. 와, ready? 오. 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우! <laughs> 와! 전 직원들이 축하를 해줍니다. <laughs> 예. 아, 와. <laughs> 야. <laughs> 아, <laughs> 기분 죽이겠습니다. 와. <laughs> 와. <laughs> 아, awesome. <laughs> 아, 기분 어떠세요?
Excited, yeah.
아, 좋아요. <laughs> 자, 드디어 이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관문 통과. 이게 더 멋있어요. 네.
나도 검정색 괜찮아.
사이즈 맞으면 다 긁어가야 돼요, 지금.
진짜 아까 거짓말하고 진짜 네다섯 번 왔다 갔다 했어.
<laughs> 네.
신발 두 개, 헬멧 샀지, 자켓 두 개 샀지, 그리고 그 후디 샀지.
와, 진짜. 네. 아, 후디도 있구나.
뭐 거의 뭐 엄청 15불이야 이거.
지금 저도 이거 산 거 보세요. 지금 사이즈가 다 나갔어요. 완전히 큰 사이즈 빼고. 아니, 무슨 이게 보통 한 50불 넘는 것들인데 10불에 파니까 다 긁어 모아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싸다.
모자 6불, 티셔츠 10불, 긴팔 15불 등등 긁어 모을 겁니다. Yeah, one second. Yes.
구독 좋아요.
One at a time, please. 구독?
Oh, what do you mean?
예.
Oh, 구독 좋아요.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